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시편들은 계속해서 좀 어두운 분위기가 계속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읽고 있는 시편 77편도 앞부분은 비탄시에 가까울 만큼 굉장히 슬프고 고통스러운 내용을 담고 있다면, 이 시편의 뒷부분에 넘어가게 되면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감사시로 이 시편이 종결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이 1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가 확신하고 믿고 있는 한 가지를 소개하는데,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주께서 내게 귀를 기울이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할 것을 기대하고 확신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자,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2절 말씀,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아 싸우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어떤 것으로도 내 삶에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환난 날이라는 말과 내 인생의 밤이라는 말은 인생 가운데 찾아온 어둠과 절망을 의미하는데, 이 시편의 배경을 많은 학자들은 예루살렘의 멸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국가가 사라져버린, 국가가 멸망당해버린, 어떤 의미에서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는 완전한 절망이 그들 가운데 찾아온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 하면 시편 기자의 확신이 무너지는 일이 벌어지죠. 내가 내 음성으로 주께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내게 응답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늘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마저도 절망적인 상황이 우리에게 펼쳐지는데 하나님마저 우리의 삶에 침묵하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확신 가운데 있었는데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확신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주변의 모든 것이 다 무너져버린 상황적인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내게 응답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하나님이 내게 더 이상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오늘 성경 말씀인 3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고 근심하니 내 심령이 이상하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4절 말씀 뒷부분에 보니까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불안과 근심과 괴로움이 밀려오고 잠을 잘 수 없는 불면까지 찾아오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침묵 앞에 또 내게 주어진 상황의 한계 앞에 우리의 삶은 절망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는 근심과 걱정과 괴로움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고 밤잠을 이루지 못할 만큼 고통스러운 시간이 우리의 삶에 펼쳐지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상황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상황이 여러분의 살아왔던 인생 가운데 찾아왔을 수도 있고 현재 그 삶 가운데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때 이런 상황이 우리 앞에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런 상황 가운데 반응하고 행동해야 될까요? 어쩌면 시편은 우리에게 그러한 지혜를 줍니다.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침묵 앞에 설 때가 있고 우리가 마주하고 싶지 않는 상황의 한계 앞에 우리의 삶이 마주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잠을 이룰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럽고 누군가의 위로마저도 내 삶의 고통이 되는 그런 삶의 현실 앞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물음표밖에 우리에게 남지 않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가 5절, 6절 말씀에 보십시오. 내가 옛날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으며, 6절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밤에 부른 노래라는 것은 이전에 밤 시간이 되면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했던 바로 그 노래가 밤에 부르는 노래입니다. 하루의 삶을 마무리한 이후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지켜주셨지, 오늘도 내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라는 그런 밤에 부르는 노래가 그들 삶 속에 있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지나간 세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일들이 기억됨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침묵하지 않으셨고 내 삶의 상황을 방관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7절 말씀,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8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이런 마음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결론의 말씀은 내일 읽는 말씀 가운데 등장하게 되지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의 상황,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삶의 상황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를 말씀을 통해 묻고, 혹시라도 우리 인생에 찾아올 수 있는 하나님의 침묵의 상황 앞에 우리가 어떻게 신앙적인 결단, 신앙적인 행동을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침묵의 상황이 찾아올 수 있고, 누구에게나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한계의 상황, 고통의 상황을 마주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리 우리가 기억하고 준비할 수 있을 때 그 데미지가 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내 삶 속에 찾아올 때 우리가 즉각적인 행동 요령을 알게 되면 우리가 마치 인공호흡을 통해서 위기의 상황에 긴급 이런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이런 상황을 맞이하면 숨을 쉴 수 없고 호흡을 막혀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미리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우리가 가야 될 길, 이런 일들을 맞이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삶의 매뉴얼을 만들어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전화로 응대하는 사람들이 고객들이 무슨 말을 하는가에 대해서 응대 매뉴얼이 있다고 합니다. 고객들이 화가 났을 때 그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응대해야 되는지, 또 고객이 자신의 말과 다르게 갈 때 어떻게 그들에게 바른 길로 안내해야 되는지 등등의 나름대로의 매뉴얼을 가지고 대하다 보면 불필요하게 언성을 높이고 화를 내지 않아도 매뉴얼 따라 진행하게 되면 결과를 얻게 되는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에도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어려움 앞에 영적인 인생 매뉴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답답하고 불안하고 근심되는 상황, 내 뜻과 다르게 펼쳐지는 삶의 상황 앞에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한계적인 상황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 가운데 행동할 것인가를 우리 말씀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침묵 앞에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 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과거에 행하신 은혜를 기억해내는 것은 지금 내 삶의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이 은혜를 부을 수 있다라는 기도와 기대가 시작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침묵의 상황과 절망적인 삶의 상황을 맞이하면 우리의 마음이 닫혀버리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희망을 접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절망의 상황으로 우리의 삶을 몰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다시 우리의 삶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이끌어가는 겁니다. 물론 똑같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침묵할 때, 내 인생에 생각지 못한 절망의 상황을 만날 때 가장 우리의 마음속에 사라지고 지워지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상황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기억되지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다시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희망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할 때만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우리가 맞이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해낸다면 하나님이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는지, 이 상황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시는지, 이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행동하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우선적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린 점점 상황에 몰두하게 되고 내가 굳이 근심하지 않아도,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일에 몰두하면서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침묵 앞에 우리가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행하셨던 과거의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침묵의 상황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해야 될 두 번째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2절 말씀에 내가 환난 날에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여기서 말하는 밤이란 것이 인생의 고난과 절망적인 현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러한 현실 가운데 내 손을 거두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4절 말씀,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내 삶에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물론 불면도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그 불면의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시간이기도 합니다. 굳이 잠이 오지 않는데 일부러 잠을 자려고 하지 않아도 그 시간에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시간으로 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가시는 그 상황 가운데 주의 뜻이 뭔가를 묻는 기도고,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겪다 보면 우린 깨닫게 됩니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과가 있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기 원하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 근데 문제는 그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 인생은 계속적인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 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 특히 우리 지금 시편을 읽고 있는데 시편을 계속 반복되는 메시지는 그런 겁니다. 우리에게 절망적인 상황, 힘든 상황이 찾아오는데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읽었던 말씀 가운데도 내가 성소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일의 결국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죠. 그랬더니 상황은 바뀌지 않았는데 그 상황 가운데 감사할 수 있게 되고 우리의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을 내려놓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가 그 절망의 상황, 침묵의 상황 가운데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끈을 놓지 않는 신앙적인 자세입니다. 그분의 음성 앞에 귀를 기울이겠다는 삶의 태도이자 그분의 뜻에 순종하겠다는 결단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절망적인 상황 때문에 기도가 사라졌고 기도가 멈추어졌다면 지금 우리에게 더 큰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상황의 위기는 시간이 지나고 또 상황이 바뀔 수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더 큰 절망이 우리에게 찾아왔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 앞에 해야 될 두 번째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삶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침묵 앞에 우리가 해야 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세 번째가 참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방금 읽었던 7절, 8절, 9절 말씀에 보면 시편 기자의 탄식이 드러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나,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는가, 인자가 끝났는가, 약속도 폐하였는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그의 노하심으로 긍휼을 그치셨는가. 계속 이런 탄식들이 우리에게 당연히 나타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 삶의 곳곳에 묻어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을 찾아내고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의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은혜가 사라져버린 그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그 좋은 예가 욥을 통해 드러나게 되죠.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거두하신 그 시점에서 하나님을 기억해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가신 이도 여호와시라는 바로 그 고백 한마디 가운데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바로 욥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근데 그때가 언젠가 하면 거두어 가시는 시점이었다는 겁니다. 거두가시는 시점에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해낸다면 우리에게는 또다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올 하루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침묵하는 상황이 내 삶 속에 찾아오거나 내 뜻대로 상황이 펼쳐지지 않고 내가 기대하지 않았던 완전한 절망의 상황이 내 앞에 펼쳐질 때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을 기억함과 함께 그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행하셨던 기도, 그 기도를 우리의 삶 속에 멈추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삶, 이것이 우리가 인생의 하나님의 침묵 앞에 해야 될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이러한 매뉴얼을 잘 갖춤을 통해 때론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침묵하고 내 뜻대로 삶이 펼쳐지지 않을 때 이 매뉴얼대로 기도하고 이 매뉴얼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